실바나스가 캠프 먹고 bottom으로 내려가겠지.
서둘러라. 신단을 활성화하면 용의 힘이
나 bottom 도와주러 갈 거야.
나 어디로 갈까?
너희의 것이다.
일단 라그나로스랑 이따가 생각해봐야겠다. 어차피 바리안이 위에 있으니까 얘도 안 빠졌거든? 아직? 세 명 다 그대로 있어. top으로 갔나? 아니다, 내려간다.
아니야, 내려온다.
하나 내려갔어. 루나라 내려간, 라말라한다. 루나라 내려간다.
가운데 안 돼! 아, 됐구나. 가운데 가 있어. 가운데 가 있어.
라인 밀어야 돼, 라인 밀어야 돼. 먹으려면.
어, 밀어, 밀고 빨리 가운데 가 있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야 돼. 뭐, 오래 못 버텨.
아, 겐지 왔어, 씨! 어쩔 수 없어, 겐지 왔어. 좁혀고 쫓아낸, 아.
버텨. 조금만 버텨. 아, 제일 사람처럼 하는 라그나로스 나가면 어떡해.
<laughs> 씨, 라그나로스 없어. 들어왔다. 다행이다.
나 나가.
흥미진진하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진짜.
뒤에 루나라.
꺼져, 이씨.
<laughs> 속이 다 시원하네.
잠깐, 애들 정리하고.
움직여, 라그나로스 뭐 하는 거야? 아이, 진짜, 씨.
아,
Bottom 먹힌다, 이러다. 라그나로스 어디가?
내가 top 먹어. Top 먹어.
왜 이래, 또. 아이, 진짜. 야, 일로와. 친구야. 아, 너 들어왔어, 또 왜. 아이.
특성을 선택해. 놀랍군, 영웅.
아.
요새를 잃었다.
야, 궁 날라온다, 켈타스. 이거 너 안으로 들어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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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저 안으로 들어가면 살 수 있지 않냐, 너? 물 먹는다고 못 살 것 같은데?
적이 너희의 요새를
아우.
살긴 사네. 켈타스. 켈타스. 아, 젠장 못 잡았네. 도망가. 오, 여기 어디야?
아,
진짜 라그나로스 미친.
또 나갔다 들어왔다 하고 있어.
적들이 하나씩 쓰러지는구나.
그나마 라그나로스가 계속 패를 해줘가지고.
계속 밀어주긴 해.
아름다워.
핑이 안 좋은 건가? 외국인가, 쟤도?
그러니까.
계속 튀기는 것 같아요.
잘했다. 신단을 힘내라.
아, 씨.
겐지 죽었다.
용기사가 석상 안에서 너희를 이연킬.
설마 못 죽이는 용기사 나오네? 아래 거 먹고 올라가야 돼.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아래 거. 아, 아래 거 먹었구나.
신단을 활성화하고 용기사의 힘을 손에 넣어라.
가운데 좀만 버텨. 가운데 좀만 버텨.
나 투사 때리고 있네, 지금. 가운데로 가?
아니, 여기 좀만 버티라고. Bottom 조금만 버텨. 아, 몸 넣고 있어.
됐어, 됐어.
됐어.
됐다. 투사 마무리하고.
됐어, 무시해. 가. 가, 가. 실바가 자꾸 뒤흔들어져가지고 쟤네가 집중 못하네.
못 왔어. 실바스 저게 참 좋은 것 같긴 해.
같이 싸워야 돼.
피 없다. 도살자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
자비를 보이지 마라.
난 죽을 것 같아. 넌 살아라. 아, 미친 용엄마 진짜 나한테 다 꽂네. 용 내려왔다.
오, 뭐야, 이거 뭐, 왜 일로 왔어?
와.
쓸만한 치유를
줘야 돼.
결정타.
와, 나 죽는다.
용엄마.
아, 엄마.
용기사의 적들을 배치와 이연.
왠지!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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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돌진!
4연킬.
정신지배. 이거 완전 꺼라.
4연킬.
이겼다, 이겼다!
<laughs>
내 싸움은 멈추지 않는다. 5연킬. 학살의 시작.
아래 bottom 내려가고.
야야, 할콘 내려가, 아래로 내려가.
내 내려갈 거야. mid 한 명 있어라, mid 한 명.
니가 먹으래, 가. mid 가, 니가 가.
기운을 되찾았다.
아, 이거 점령하라고!
어디가 얘네.
아.
많이 밀어놔야겠네.
그냥 위에 부시에 숨어있으면 상관없는데.
그래도 뭐.
먹어, 먹어.
mid로 간다.
어. 그냥 mid 뚫어, mid 뚫어. 걔네 죽이고 가.
얘네 안 죽이면 나 가야 되나?
어차피 포스는 다 한 방이어가지고.
그러네. 겁나 세다 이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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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하고 들이대. 쟤 발로 차.
오케이 빵야.
아, 먹히한테 쓰지 말고.
<laughs> 알았어.
<laughs> 야, 무시하고 부셔, 무시하고 부셔.
아, 알아, 알아.
부셔. Q 계속 쓰고, Q. 쟤 지금 날려. 발로 차서 날리고.
루 나라발로 저기. 뭉충도 좀 부수고.
적을 처치. 2연킬.
해부로 간다?
진짜 top bottom 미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래, bottom 내려.
됐어. 어차피 용엄마 와야 돼. 아, 절로 갔네.
따로 없네.
발로 차서 날려.
됐다. 이제 안전하게 뺄 수 있다, 이거.
저 용병들을
아, 제발.
실망의 치유로 신단이 다시 한번 깨어났다.
승우야, 살렸다.
누가
먹기, 먹기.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용기사의 힘을 휘두르겠느냐. 영웅이 전장에 다시 합류했다. 일단 고맙다.
그렇지!
Nice.
Nice!
잘해.
아, 저 먹기 좀 짜증나.
씨, 움직이질 못해. 저 살짝 막 기어다니는 거 봐, 씨. 라그나로스! 살렸다. 와.
더 이상 용을 잠자게 둘 순 없다. 봉인을 풀어라.
라그나로스 겨우 살. 한국인이잖아. 똥콤 새끼.
그러게.
<laughs>
와!
왜 다 죽어?
아, 나 직견에게 죽었어. 이거 한 판 막아야겠다, 그냥.
위에 가서 먹으면 시간 한번 버는 거잖아, 대신.
음.
라그나로스는 그 짓거리 하려고 올라오고 있는데.
할콘 말 안 탔냐?
나 말 없어. 얘 말 못함, 빛나래.
기본적으로 아예 없어?
없어. <laughs> 루시우처럼 말 없어.
근데 그래서 이속이 저렇게 느려?
어, 이로 내가 버퍼 걸리면서.
항상 저속도야, 그러면?
어, 겁나 힘들어.
어.
맨날 물리면 잘 죽어. 나 한 턴은 벌어놨고.
그래도 평소에 도망가긴 좋겠네. 그냥 걷는 게 저속도.
그건 그렇지. 도살자 도로 갈까?
어. 니, 너 가면 가, 가, 가.
가도 돼, 가도 돼. 어,
저 도살자 좀 세다.
많이 세, 많이 세. 이거 먹을 수 있냐, 가운데? 라그나로스 먹고 있냐?
어, 어, 먹고 있어, 먹고 있어. 먹었어.
아, 진짜 목숨 걸고 먹었다.
빼, 빼, 빼.
난 죽었다. 오! 아! 저 독 데미지 죽었어, 씨.
학살이 끝나.
투명 때문에 안 보였는데. 설마. 설마.
아, 컴퓨터라도 괜찮아.
영웅 하나가 전투를 포기했다.
안 돼.
영웅이 전장에 다시 합류했다.
진짜 미치겠다.
<laughs> 진짜 돌아버리겠다. <laughs> 잘하고 있어, 근데 컴퓨터가.
럭키 엉덩이. 아, 근데 우리 둘이 없어가지고 괜찮을라나? 약간 나오나? 어, 야, 실바나스 죽었어. 야, 이거 망했다, 이거.
아니야, 아니야. 쟤네, 깠어, 깠어!
핵 깐다? 핵 깐나? 깐다! 깐다! 씨.
그렇지!
컴퓨터 아니야, 쟤 들어왔어. <laughs> 진짜?
컴퓨터 맞아. 용기사잖아. 어,
승리의 기쁨을 만끽해라.
이름 용기사라 뜨잖아.
진짜 한국인이잖아. 컴퓨터 그냥 똥컴이잖아, 결국.
최고의 플레이어.
아, 진짜.